은행나무는 왜 살아있는 화석일까? 공룡시대부터 지금까지 살아온 은행나무, 그 놀라운 생존 비밀과 효능. 가을이 되면 노랗게 물드는 은행나무, 사실은 지구에서 가장 오래된 나무 중 하나입니다. 무려 이억 년 전 공룡이 살던 시대부터 지금까지 살아남은 살아있는 화석이지요. 은행나무는 공해와 병충해에도 강해서 도시에서도 잘 자라며 오래도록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. 재미있게도 은행나무는 암수 땅그루라서 열매가 열리는 나무와 열리지 않는 나무가 따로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길에서는 은행 열매 냄새가 진동하고 또 어떤 곳은 깨끗한 은행잎만 볼 수 있죠. 은행잎은 혈액순환 개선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주어 약재로 쓰이고, 은행 열매는 적당량 섭취하면 뇌 건강과 호흡기 건강에 좋습니다. 우리가 그냥 흔히 보는 가로수 한 그루가 사실은 지구의 역사를 증언하는 존재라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?